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장수 생일 축하합니다. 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으면 안 돼요. 먹으면 깨꼬닥해요. 응? 안 돼, 안 돼. 물에 들어가면 줄게, 줄게. 사랑해, 장수. 어디서 냄새가 나야? 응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언니가 뜬다고 자꾸 입 벌릴래? 응? 생일 축하해줘야 되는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생일 축하하고. 아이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미안하다. 언니야가 많이 고통스럽게 하지? 이따가 물에 가면 줄게. 어! 어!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안 돼, 안 돼. 히히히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이따가 줄게요. 어, 어, 어. 놀랬어요. 뭐하니? 아, 아!